두 번째, 상무 승모근 마사지 해주기입니다. 두 팔을 들어 올려 폼롤러의 옆부분을 살짝 잡고 두 손으로 폼롤러를 잘 고정합니다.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까지 조심해서 잡습니다. 이 상태에서 목을 천천히 왼쪽으로 돌리고 다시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립니다. 왼쪽으로 하나, 오른쪽으로 하나. 이렇게 카운트해서 십오 회 실시합니다.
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하나, 하나, 둘, 둘, 셋, 셋. 뭉쳐있는 승모근을 자기 체중으로 눌러서 돌려주면서 마사지합니다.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. 팔이나 어깨에 힘을 빼고 실시합니다. 온몸에도 역시 힘을 쭉 빼야 합니다. 열셋, 열셋, 열넷, 열넷, 열다섯, 열다섯.